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음, 의대 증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타이밍상에는 그냥, 야, 이 오킹 개새끼야! 이러면서 <laughs> 이게 조금 더 타이밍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냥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그래서 이번에 의대 증원 이천 명 통과가 됐잖아요. 그래서 요걸 두고 내가 좀 하고 싶은 말이 많았고, 그리고 공교롭게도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별로 안 좋아할 거란 거 알아. 여러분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래. 그래서 항상 뭐 이런 얘기 있으면 넌 기득권의 개냐 이 개새끼야 이러는데, 그런 게 아니라 뭐 항상 제 얘기를 들으면 나름 그게 뭐 그런 게 있잖아. 근데 그래도 싫은 건 싫은 건가 봐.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의대 증원에 찬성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거의 나왔다고 하더라고. 근데 나는 그 반대 십 퍼센트에 가까운 쪽이다 보니까 오늘도 아마 좀 욕 같은 게 좀 많이 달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나는 여러분들이 듣기 싫어하는 얘기를 기어이 기어이 하지 한 번씩. <laughs> 그치? 그게 그게 오늘이네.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제가 의대 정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뭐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이 이천 명이 증원이 됐습니다. 삼천오십팔 명에서 오천오십팔 명이 됐지. 의대 가려고 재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좋은 호재가 없을 거야. 그지? 이렇게 좋은 호재. 어떻게 보면 옛날에 문, 문재인 정부 때도 공무원 많이 뽑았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 와서는 공무원 경쟁률이 엄청 떨어졌는데도 근데 비슷하다고 하더라고. 왜? 그때 많이 뽑아서 지금 또 안 뽑거든. <laughs> 티오가 많이 안 나가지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의대 정원이 이제 육십 퍼센트가 넘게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마찰들이 있어. 뭐 의협 쪽에서는 이제 총파업을 불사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어, 일본은 의대 정원 이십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가 늘어나도 파업이 전무했다, 의사와 국민 먼저 생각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이십삼 퍼센트가 아니라 나도 이십삼 퍼센트면 이렇게 얘기 안 했어. 이건 육십 퍼센트가 넘잖아. <laughs> 그래서 어, 펨코 이런 데 반응 보면 의사들은 항상 욕을 먹는 사람들이야. 부끄럽지 않나요? K 의사님들. 이래서 한국에는 의사가 없습니다. 설마 의사라는 인간들이 환자들의 생명을 가지고 협박하면서 파업을 하겠어요? 이러면서 선서 외함 이러는데, 이 선서는 그 뭐지? 히포크라테스 선서인가? 그 하는 거 있거든. 의사들 맨날 하는 게 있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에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변호사들까지 합세해가지고 의대 정원에 찬성하는 다른 이유 이래가지고 뭐 의사들의 질이 떨어진다 그러는데, 지금 실세인 의사들은 옛날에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다. 근데도 아무 일 없지 않냐 뭐 이런 식의 논리가 일어나고 있으면서 자기들끼리도 굉장히 얘기들이 많이 하고 있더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가운데서 이, 이러나 저러나 이제는 이천 명 증원이 이제 거의 확정이 됐고, 의협에서는 이제 뭐 뭐 총파업을 불사하겠다 약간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이 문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한 문제거든. 하나하나 파고들면. 근데 저는 좀 약간 원론적인 부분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원론적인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문제긴 한데 내가 보기에 문제로 삼을 수 있는 부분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저 역시도 어, 의사의 증언 자체는 찬성을 한단 말이야. 증언은 어느 정도 좀 필요하다고 보는 입장인데, 근데 왜 반대를 하냐면 이런 방식은 안 된다라는 그런 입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와서는 되게 주먹구구식으로 이제 사람을 많이 뽑으면 뭔가 해결이 될 거다 그래서 엄청나게 뽑고 있잖아. 마치 이거는 로스쿨 때를 보는 것 같이. 로스쿨 때 이렇게 변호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뭐 어떻게든 이제 그 자리로 찾아가잖아. 옛날에는 국선 변호사 아무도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 막 서로 하려고 하고, <laughs> 그치? 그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또 그걸 떠나가지고 이제는 좀 이제 좀 약간 불편해진 거는 걔, 걔 주엇도 아닌 것 전부 다 고소고발 때려가지고, 그치? <laughs> 약간 좀 대한민국 자체가 되게 비유지화가 된 것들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많이 공급을 하면 해결이 될 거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도 맨 처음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또 그렇지만은 않더라고. 내가 그래서 이 얘기하기 전에 내 주변의 의사 사람들한테 다 물어봤거든. 근데 이게 늘린다고 해서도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냐면 이제 지방의료가 붕괴되고 있다는 부분들이랑 아니면 필수 필요한 뭐 소아과 이런 걸 안 하려고 하잖아. 근데 사람들이 안 하는 거는 이거는 risk taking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소아과 가면 맨날 시달린다고 합니다. 애들한테, 애들 엄마한테 진짜 맨날 시달리는 거 있고, 그러면 이제 정신적으로 고통받지. 그리고 지방의료원 같은 경우도 뭐 요새 보면 몇 억씩 준다고 해도 안 구해준다 그러니까 의사들이 배가 처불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지방의료원에서 근무해본 사람들은 왜 안 가는지 알아, 의사들은 전부 다. 왜냐하면 지방의료원 가면 되게 고통스럽게 일을 합니다. 그래서 지방의료원은 따지고 보면 이제 지방 같은 데서 이제 자금을 출자한 그런 구조잖아. 그러면 여기에 갑이 누구냐면 공무원이 돼 있단 말이야. 공무원들이 그렇게 갑질을 한답니다, <laughs> 진짜. 예. 일단 공무원들도 공무원 월급이고 의사 월급이랑 다르니까 또 짜증나지, 그치? 근데 내 주변에 사업하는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칠 급 공무원들 되게 싫어하는데 <laughs> 그 중에서 나이 좀 많은 여자 칠 급 공무원들 있잖아. 어, 여자 좀 이 그 사람들을 진짜 엿같다고 다 일하기 싫다고. 그러니까 지방의료원 같은 경우도 가면 그렇게 공격을 당한대. 그리고 그쪽은 공무원들이 힘이 더 세서 오히려 뺑이 치면서 돌리는 게 가능하거든. 그런 구조로 돌아가고 있어 이미. 그러니까 안 가는 거야, 돈을 많이 줘도. 마치 마치 그런 거잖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중에 많이 뽑으면 누구든지 가겠지라고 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또 그게 그게 안 되는 게 때려 죽여도 안 갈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왜? 그거 말고 다른 쪽으로 빠질 수가 있거든. 빠질 수 있는, 빠, 빠질 수 있는 다른 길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애초에 이 문제를 해결할 거면 의사들이 딴 데로 못 빠지게 퇴로를 차단하거나 <laughs> 그래서 그런 게 나 얘기 나왔던 게 뭐 지역 인재 같은 이런 것들 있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뭐 나오기도 했었는데, 근데 이거는 유야무야 건너가게 됐고, 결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본질적으로 이게 왜 일어났고 이걸 왜 해결해야 되는지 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문제점이 들이 굉장히 많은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그 혹시 영화 중에서 행오버라는 영화 봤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브래들리 쿠퍼를 좋아하는데, 브래들리 쿠퍼가 나왔던 영화가 행오버라는 게 있는데, 거기 보면 브래들리 쿠퍼 친구가 뭐 이게 직업이 치과 의사야. 그래서 What do you do? 이러는데 난 닥터라고 얘기했다가 친구들이 야, 너는 그냥 치과 의사일 뿐이라고 어디를 감히 닥터란 말을 쓰냐고 이러면서 존나 쫑크를 주거든. 그게 난 맨 처음 보고 그게 좀 약간 의아했어. 한국에서 치과 의사라는 거는 굉장히 어떻게 누군가한테는 의사보다 더, 더 선망의 대상이란 말이야. 왜? 치과 의사는 우리는 알고 있는 거야. 가장 적은 노력으로 가장 높은 그런 페이를 가져간다. 그 노동력 대비 가장 많은 돈으로 <laughs> 가져가는 게 치과의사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 risk taking이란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더 존경을 받아야 되고 더 존경을 받고 더 돈도 많이 받아야 된단 말이야. 대표적으로 미국 내에서는 그게 뭐가 있어요? 흉부외과가 있단 말이야. 흉부외과. 흉부외과. 나도 맨 처음 내 사촌이 그 의대를 육 년 장학으로 들어갔거든, 걔가. 그 지금 의사하고 있는데 지금 내과이야. 내과인데 내가 맨 처음 하자마자 야, 남자는 흉부외과 아니냐고. 그 당시에 내가 봤던 만화 중에서 닥터 K라는 만화가 있었는데, 와, 그 아저씨 흉부외과 전문의인데 겁나 맛있거든. 맨날 개흉수술 쫙 가슴 째가지고 하는데, 야, 남자는 흉부외과라고. 근데 남길이가 어머나 흉부외과 하면 좆대 이러는 거야. <laughs> 아까 말했던 그 risk taking 관점에서도 의사들이 요새는 법적으로도 너무 취약해. 잡혀간 경우도 부지기수고, 그래서 기피과를 사람들이 기피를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 트리거된 사건이 하나 있단 말이야. 그 치료하다가 어쩌다가 사고가 났는데 고소고발 당해가지고 심지어는 그 의사는 항암 치료 중이었거든. 근데 이제 이제 구속까지 당하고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더라고. 의사분들은 내가 무슨 얘기하는 줄 알 거야. 그래서 그게 약간 트리거가 돼가지고 기피과를 더 기피하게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게 될까 하려면 이 기본적인 구조를 일단은 해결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이번에, 이번에 서결형이 그거 했잖아. 그거, 그거 고친 거 뭐지? 그 애들이 자기 민증 위조해가지고 막 속이고 뻥카치고 막 술 먹고 튀긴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데서는 어떻게 해? 여러분 담배 살 때 내가 십구 대 대입니다. 그 책임이 나한테 돌아갑니다. 근데 그게 업주한테 돌아가잖아. 이게 씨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그거 지금 바로 바뀌었잖아. 이거는 서결형이 잘한 거야. 이런 거는. 이런 건 잘한 거란 말이야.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게 맞아. 그게 해결하는 게 맞는데, 근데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의사들과 이 문제점, 아까 말했던 그런 의료 문제점 같은 게 본질적으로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이게 의대를 증원해도 이게 안 된대. 이게 안 된대. 의사들은 하나씩 다 안 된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많이 뽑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내가 봤을 때 이게 이루어지는 이 프로세스 자체가 더 큰 문제가 있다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프로세스는 뭐냐면 처음에는 의대 증원에 대해서 국민 여론이 이렇게까지 압도적으로 찬성하진 않았거든. 근데 시간 지나니까 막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찬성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천 명 빵 늘려버린 거란 말이야. 마치 이게 그런 쇼맨십으로도 이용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지. 그리고 나는 이걸 보는 순간에 옛날에 그 한자와 나오키였나? 가장 무서운 거는 그 민의란 얘기가 나오잖아. 어? 그런 뭔가 민의가, 민의는 옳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민의가 정말로 진짜 어 가장 사악하다라고 얘기하는 그 장면을 난 여기서 본 것 같아. 문제적으로도 해결 안 되지만 근데 사람들이 뭐 구십 퍼센트 찬성하니까 야 추진해도 되겠어. 야 이천 명 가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건데 이게 뭐가 가장 큰 문제가 되냐면 이런 식으로 민의대로 하면 야 전문가가 왜 필요해? 문제 해결을 조율할 필요가 뭐 있어? 왜 민의대로 하면 되는 거지. 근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차례가 온다는 거예요. 나중에 지나고 나면 나중에 공무원들이 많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거야? 어, 국민들이 공무원들 자르는데 구십 퍼센트 찬성한대요? 공무원 자르겠지. 그러면 그 다음은 또 어떻게 될 것 같아? 여러분 차례 안 올 것 같아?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아까 말한 것처럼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돼. 그 가운데서 조율점을 찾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프로세스가 진행된 거 보면 그런 부분들이 거의 쌩까고 있잖아. 없잖아. 전무하잖아. 그게. 거의 내가 보기엔 쇼맨십적으로 움직인 부분들도 굉장히 많고 이렇게 갔단 말이야. 그렇게 돼버리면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된다는 거야. 우리가 그 도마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왜? 민의는 옳으니까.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는 게 내가 옛날에도 말했잖아. 되게 뭐 천박한 것들도 되게 많아. 그래서 천박한 것들도 되게 많고 중요하지 못한 가치를 굉장히 빨아제낀 것도 있는데 근데 굉장히 감정적인 나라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거든. 여자들은 그냥 같은 여자면 그냥 그 신경상에 맺어 있어가지고 전부 다 몰빵 주고 그지? 근데 지금 와서는 아까 말하는 이 의대의 증원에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찬성하는 이면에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기득권에 대한 분노, 그냥 야 쟤네들은 의사니까 돈 많이 버니까 이 좆같네 이래서 찬성하는 사람들도 겁나 많습니다 지금. 이미 그러니까 이성적인 사고가 이미 마비가 돼버린 거야 사람들이. 그냥 야 나만 아니면 돼, 알바노 좆대봐라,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야. 이 개판이 아니라 완전히 아사리판 다 난 거지. 이런 상황들. 그래서 저는 이게들이 문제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의협 내에서도 내가 봤을 때 충분히 문제점들은 굉장히 많아. 그러면 그걸 어떻게 되지? 그러니까 솔직히 막말로 말해가지고 아까 말했던 그 risk taking 관점에서 봤을 때 뭐 이국종 교수라던가 인생 자체를 진짜로 그런 뭔가 의사로서의 정말로 남자의 인생을 증명해낸 사람들이 있잖아. 근데 대한민국에서도 흉부외과 왜 안 가려고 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아까 말한 것처럼 risk taking 안 되니까. 잘못하면 잡혀갑니다, 진짜. 개흉이 여러분 개흉 수술이 이게 진짜 야 이거 여는데 세 시간이고 일단 기본적으로 의사 체력이 장난이 아니어야 돼요. 그 개흉 수술을 한번 하면 째는데 이 째서 여는 데만 세 시간이야. 그리고 이건 뭐 이게 하는데 또 세 시간이고 그러면 거기서 끝난 것 같아? 아니야. 받는데 또 세 시간이야. <laughs> 그럼 미국 내에서는 그렇게 힘들고, 그리고 미국은 또 이제 총 같은 거 겁나 많이 쏘잖아, 애들이. 총. 그러다 보니까 흉부외과 하면 우와 이겁니다. 진짜 닥터케이 그 자체입니다, 진짜. 그래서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가운데서 이제 의료적인 수가적인 부분에서도 이것도 돈도 안 된다 나오고 있는데, 이런 제도적인 것들을 일단 다 고쳐야 되는데 이런 건 하나도 안 고쳐져 있고, 그냥 야 뽑으면 해결되겠지, 야 니들이 알아서 하겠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해결되겠냐고 이게. 그리고 이제 그 해결되는 방식이 방금 전 말했던 다들 감정적으로 이제 빡쳐 있는 사람들의 그런 민의에 따라 가지고 움직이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필시 다음에는 우리 차례가 온다는 거지. 그러다 결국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먹구구식으로 찹찹찹 때리는 <laughs> 이런 걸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 문제 해결도 안 될 뿐더러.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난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되게 안타까운 게 지금 와서는 대한민국을 관통하는 단어가 뭐야? 야, 누칼협. 야, 누가 씨 칼 두고 협박했냐? 막 이렇게 다 얘기하잖아, 그지? 다 그런 식으로 하면 나만 아니면 상관없어. 나만 아니면 다 엿대봐라. 이런 것들이 팽배해진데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정치의 영역까지 오게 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야, 쟤 좆되게 주세요. 그러면 어, 좆되게 하면 내 정치 지지율이 올라가겠구나. 그럼 이게 좆되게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되게 웃기지 않아? 그래서 방금 전에 석열이 형이 잘한 것도 내가 얘기했잖아. 근데 진짜 아이러니하다고 난 느끼는 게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그 모의 재판 때 옛날에 전두환한테 사형을 구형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 문제를 추진하는 방식을 보면 윤석열이 누구보다도 전두환 같아, 진짜. 그게 되게 웃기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야, 오공도 아니고. <laughs> 근데 문제를 이런 식으로 해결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난 이게 조금 문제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지금 대한민국 분위기는 그냥 뚝배기를 깨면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렇게 첩첩첩 이렇게 <laughs> 뚝배기를 깨면 된다. 이렇게 첩첩첩 약간 이런 이런 모든 거 그냥 다 깨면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그걸로는 어떤 것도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상 말한 게 좀 사람이 좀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좀 뭔가 여러분들도, 왜냐하면 그런 식의 이런 주먹구구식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더 그런 부분에 맞춰갖고 쇼를 할 수밖에 없거든. 여자들이 표를 주니까 어떻게든 그냥 씨, 어떻게 남자 목이 개목걸이 항상 채우려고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 나라가 개판이 되는 거라고. 개판이 이미 됐지만, 그래서 이게 좀 안타까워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렇게 촉촉촉 이렇게 뚝배기를 깨는 걸로는 아무런 문제 해결이 되지 못한다는 거. 그리고 이런 민의에 가득 찬 정치가 계속된다면 그 다음 도마에 올라가서 모가지가 잘리는 거는 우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점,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복돌아! 자, <laughs> 일할 시간이다. <laughs> 오늘도 에 복돌이, 우리 복돌이, 오씨 눈빛 봐. 이 되게 이거 보면 그 드래곤볼 비루스 같지 않아? <laughs> 우리 비루스 복돌이의 어 댄스로 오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뚝배기 댄스. 첩 첩 첩.